위에 이제 올려가지고.
아니 완전 여기 허벅지 재야지 유니폼을 만들지.
그죠?
죄송합니다. 아.
W19 나오네. 19.반 나오네. 19.반. 20, 19.반.
19.8.
아, 바지 허벅지 얇구나.
아닌데? 신장이 짧아서 그런가?
아니야.
아니야, 나 19. 나 20 나오거든?
영상 나중에 더 켜주세요.
내가 잘못했어?
여기를 재야 된다니?
영상만이에요?
영상도 같이 찍으면 된다니까.
너도 더 완전 바짝 올렸을 때.
나 바짝 올렸어.
봐봐. 바짝 올렸는데 언니는 왜 네 팬티가 안 보였어?
아, 그러면 팬티 보여줄게, 봐봐.
어디 보자.
어디 보자.
여기. 언니, 이게 사이즈가 맞는 거야?
50. 50.
대박이다, 나.
언니가 훨씬 얇네.